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읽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이런 친구를 사귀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근데 추석 명절을 잘 보내고 오셨습니까? 예, 화색이 좋으시네요. 좋은 음식 많이 드신 것 같은데 맞습니까? 예, 저 또한 평상시 못 먹던 고기 반찬이 매일 나오더라고요. 얼마나 행복한지. 이제는 좀 안 먹어도 될 것 같다 싶을 정도로 아주 그냥 풍성한 추석이 되었다 싶기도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 자녀분들 다 가셨지요? 예, 아직 계십니까? 아, 아직 있어요? 어우, 귀한 자녀네요. 다 바로들 간다고 하시던데 좀 우리 자녀들이 아직 부모님과 함께 있다니 참 기쁘네요. 남은 시간 또 좋은 추억을 만드시고 가족과 화목하게 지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은 이런 친구를 사귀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친구가 참 많아요. 그런데 과연 나에게 정말로 유익하고 또 나에게 참 좋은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 오늘 읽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에는 그런 친구가 어떤 친구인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와 같은 친구가 있기를 소원하고 먼저는 우리도 그와 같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깨닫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친구의 우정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시를 읊기도 하였습니다.
우정은 우리의 기쁨을 두 배로 하여 행복을 더하는 반면 우리의 슬픔을 반으로 나누어 불행을 줄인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우정은 그 가치가 얼마나 큰지, 사람에게서 이런 친구가 있다는 건 너무나도 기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인 것입니다. 이제 이들의 아름다운 우정을 통하여 진정 귀한 친구는 어떤 친구인가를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려울 때 함께하는 친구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여러분 함께 우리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아멘. 참다운 친구가 인 친구인지 아닌지는 어려울 때 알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읽은 본문 십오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이 사울의 칼날을 피하여 지금 십 황무지 수풀에 숨어 있을 그때였습니다. 그때 그를 찾아온 게 누구냐면 요나단이었다는 거예요. 요나단은 쫓기기 이전에 친한 친구였습니다. 당시 다윗은 생명을 위협당하던 절박한 처지였기 때문에 자기를 찾아온 친구가 얼마나 자신에게 큰 위로가 되고 큰 힘이 되었는지 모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누구냐? 내가 잘 나갈 때 내 주변에 있는 친구도 좋은 친구일 수도 있지만 진정한 친구는 내가 너무 힘들 때 그때 내 곁에 여전히 남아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는 좋은 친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 드라마에서 제가 그 인상 깊게 본 게 있어요. 홀 어머니를 모신 친구예요. 근데 그 어머니가 지극정성으로 자기를 키웠고, 근데 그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이 친구는 변호사예요. 얼마나 잘 컸는지. 친구들이 있는데 아주 절친들이 세 명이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포함 네 명인데 늘 몰려다니고 같이 즐겁게 있어서 좋은 친구인 거를 볼 수 있었는데 이 친구가 어머니 돌아가셨다고 연락처에다 부고장을 날렸어요. 근데 놀랍게도 그 친구들은 다 성공한 친구들이에요. 너무 바빠요. 하루 이십사 시간이. 바이어들 만나야 되고 또 사업장에서 뭔가를 회의를 인도해야 되고 제각기 있는데 부고장에 핸드폰에 딱 돌아가셨습니다. 딱 뜨자마자 그 모든 데서 다 빠져나오는 거예요. 회의장에서 바이어 만나다 미안합니다. 제가 지금 너무 급한 일이 있어서 나가야 됩니다. 다 나오는 거예요. 다 나오더니 그 홀어머니 모시던 그 친구에 가서 똑같은 상주 이불 입어요. 그리고 옆에 쫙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다 맞이합니다. 이 친구는 가족이 없어요. 그때 제가 그 장면을 딱 보는 순간, 그렇지, 저게 우정이지. 나 잘 나갈 때 좋을 때 만나서 희닥거리는 그 친구도 내게 좋을 수 있지만은 진정한 친구는 홀어머니 돌아가셔서 마음이 옥정같이 무너지는 그 찰나의 시간에 그 자리에 함께 있겠다고 와서 그 친구들 다 바쁜데 삼 일간 스케줄 다 비었어요. 오직 이 친구와 함께 있겠다고. 여러분, 이게 친구지. 친구는 이런 친구인 겁니다. 사람을 많이 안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이런 친구 하나가 있는 게 그런 다른 모르는 그냥 있는 친구보다 백 배 나은 겁니다. 오늘 요나단이 그 친구였어요. 절박하며 쫓기는 인생, 두근반 세근반 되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찰나에 있을 때 요나단은 찾아온 거예요. 괜찮냐? 잘 지내고 있는 거 맞아? 미안하다. 우리 아버지가 정말 못났다. 위로하며 그 친구와 함께하는 이 모습, 이게 진정한 친구다 하는 겁니다. 흔히 풍성할 때, 잘 살 때 많은 친구들은 자연법으로 생기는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 그 실상은 도움을 주기보다는 도움을 받고자 하여 이해득실을 계산함으로 접근한 친구가 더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처럼 생사의 갈림길에 처하게 되면 형식적이고 계산적인 자는 자연스럽게 다 빠져나갈 거라는 거예요. 곧 거짓 친구들은 어려울 때 구분이 확 떼어지는 거예요. 발뺌하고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하고 낙심할 그때, 불행 중에 있는 그때에 여전히 내 곁에 남아서 나를 위로해주며 함께해주는 친구가 있다면 그는 진실한 친구가 맞습니다. 우리 인생 그렇게 삽시다. 좋을 때만 좋은 친구가 아니라 나 힘들 때 내 옆에 있을 때 내가 그런 친구를 뒀다는 건 복이고 나 또한 그런 친구가 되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요나단은 바로 어려울 때 함께하는 친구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이와 같이 이런 친구들이 내게 얼마나 있을까? 만약 하나도 없다면 우리 삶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겠지요. 이런 친구를 원할 때는 내가 먼저 그 친구가 되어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힘들 때 찾아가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손잡아주면 나 힘들 때 그도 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인들에게 부탁드리는 게 그거예요. 장례가 나면 찾아가야 돼요. 돌잔치, 결혼식 부주해, 저 축의금만 보내세요. 안 가면 더 좋아할 거예요. 하지만 장례가 날 때는 찾아가 줘서 만나주고 손잡아주는 그가 정말 좋은 분인 거나 그가 압니다. 우리 장등에 온 성도님들은 장례가 날 때는 꼭 찾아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요나단과 같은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교회 안에서 그런 친구가 많으면 얼마나 행복한 교회 생활하고 있겠는가. 우리 교회는 이런 친구가 많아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는 신앙의 친구여야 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함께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아멘. 요나단은 다윗에게 갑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오늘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고 신앙으로 위로하며 격려하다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참다운 친구는 신앙으로 상대방을 사랑하고 돌보는 또 격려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의 처지를 동정하여 위로해 주는 것을 넘어서 그로 하여금 곤란과 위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굳건히 신뢰하도록 권고해 주는 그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실로 이러한 친구야말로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큰 어려움을 만나고 그 친구가 나를 찾아왔습니다. 근데 내가 인맥이 좀 있어요. 그 친구가 도움을 구하는데 근데 나는 인맥만 있을 뿐이지 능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소개시켜주는 분을 찾아가. 그러면 그분을 꼭 도와줄 거야. 하고 그분을 찾아갈 수 있도록 소개시켜줍니다. 그 까닭은 내게는 능력이 없지만 나는 참 감사하게 인맥이 있어 좋은 분들이 많아서 그분을 네가 만나면 도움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 그를 찾아가. 그래서 그를 만나서 도움을 받게 될 때에 도움을 준 당사자를 향하여 은혜 입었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더 큰 은혜는 누구에게 입었다고 얘기하느냐? 그 친구를, 그분을 만나게 해준 이 친구를 굉장히 은인으로 생각하더라는 거예요. 이 친구가 그분을 소개해 주지 않았다면 난 절대로 여기서 어려움을 이겨내지 못했을 거야. 이런 마음을 갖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소개해 줄 수 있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려움 중에 있는 친구를 도우실 수 있는 능력과 권세와 권능이 무한하신 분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할게.
내가 열심히 너를 지원을 아끼지 않을 거니까 용기 내고 하나님 의지해봐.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그 친구. 이와 같이 신앙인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실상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신앙인이라 할지라도 너무나도 큰 일을 당하면 녹록히 정신 못 차려요. 그때 그를 잡아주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권면해주고 내가 기도하고 있으니까 용기를 내라고 말해주며 신앙을 북돋을 수 있다면 그는 일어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공동체가 왜 귀한 것이냐? 이런 모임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에서는 어떤 나를 밟고 일어나려고 하지만 교회 안에서만큼 나를 일으켜 세우려고 하는 모임이에요. 그래서 신앙이 교회 안에서 아름답게 성장이 되는 거예요. 독불장군으로 나 혼자 열심히 기도한다고, 나 혼자 성경 열심히 읽는다고, 나 혼자 열심히 하나님 말씀 설교를 통해 듣겠다고 한다고 신앙이 일어난 게 아니에요. 귀만 커질 뿐이지 마음이 마음이 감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함께하면서 마음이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저가 나를 위로해주고 저가 나를 붙들어 주시고 저가 나를 세워주려고 하는 마음이 느껴질 때 얼마나 고마워요. 그리고 나 또한 그런 은혜를 입고 나면 또 누구든 그 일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나도 손 내밀어 저를 위로하고 권면하며 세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 오늘 요나단에게 있어 하나님 끝까지 믿어. 지금은 너는 아무것도 바라보면 안 돼. 하나님뿐이야. 그렇게 권면해 줬다는 거예요. 흔들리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 어찌할 바를 몰라 갈팡하는 그 마음에 차분하게 그 마음을 가라앉히고 위로할 수 있는 것은 요나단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라는 걸 요나단이 압니다. 다윗도 비로소 요나단의 말을 듣고 그 이후로 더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어 그 어려운 시기를 잘 견뎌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에 온 성도들은 정말 그런 아름다운 모임, 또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여기에서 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 친구는 더 이상 세상적인 불신자가 아니라 동일한 신앙인이 되도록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믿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고 권고했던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 그전에 친구였는데 내가 먼저 예수 믿었어요. 그리고 여전히 그 친구는 불신자예요. 그런데 그 친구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그럼 나는 이제 절교해야 되는 겁니까? 나는 저와 중마고 온데도 삼십 년 지기인데도 난 늦게 예수 믿고 저 친구는 여전히 세상에 있으니 이제 삼십 년 우정을 깨란 말입니까? 아닙니다.
그 말이 아니고 불신자와 친구로 네가 평생 같이 갈 친구라면 그를 전도해서 너와 같은 신앙인이 되게 하라는 뜻이에요. 멍에를 믿지 않은 자로 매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것은 절친인 그 친구와 지내면서 내가 저쪽에 물들면 그땐 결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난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될 신분인데 절친인 친구와 함께 다니면 세상에 내가 물들 것 같으면 그때는 오늘 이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처럼 끊어야 됩니다. 왜요? 내 영혼을 위해서 어찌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그 친구를 이쪽으로 데려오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만들라는 거예요. 구원받는 자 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멍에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은 친구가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를 하나님 믿는 친구로 삼을 수 있도록 전도자가 되어야 되고, 또한 요나단과 같이 신앙인끼리는 격려하며 위로하며 힘을 북돋을 수 있는 믿음을 권면할 수 있는 친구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또는 존경하는 친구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아멘. 오늘 요나단은 다윗에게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요나단은 현재 사울 왕의 아들로 법적 왕위 계승자 일 순위입니다. 아버지만 안 계시면 왕이에요. 이게 요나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다윗을 바라보며 그의 영적 권위를 직시하고 자신을 그 앞에 낮추는 모습이 요나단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셨구나. 하나님이 다윗을 쓰시고자 하는구나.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이니 그 앞에 내가 겸손해야 된다 하고 얘기한 게 오늘 요나단이에요. 얼마나 멋지시, 멋집니까? 여러분, 신약성경 가운데 이와 같은 비슷한 모습을 볼 경우가 있는데요. 초대교회 가장 성령 충만할 때 은혜 받은 자들이 한 행동 가운데 그 첫 번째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사도 앞에 갖다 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함께 사용합니다. 없는 자 있는 자 동일하게 쓰게 만듭니다.
그 가운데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밭을 팔아 그 밭 전부를 갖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둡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바라본 초대교회 많은 교인들은 저처럼 아름다운 행동이 어디 있으며 저처럼 귀하게 섬기는 모습이 또 어디 있겠는가 하며 바나바를 귀한 성도로 여겼다고 하는 거예요. 그는 초대교회부터 헌신의 사람으로 인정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안디옥 교회를 섬길 때가 있었습니다. 안디옥 교회를 그가 먼저 섬기며 교회를 잘 목양하고 있는 그때에 그가 사울 곧 바울을 데리고 와서 함께 팀 목회를 합니다. 동역 목회합니다. 그러므로 먼저는 바나바죠. 먼저 안디옥 교회를 세운 게 바나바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데려온 자가 사울이요 곧 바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성경을 잘 들여다보니까 처음에 바나바와 사울, 나중에는요 사울 곧 바울과 바나바다, 나중에는 바나바 이름 자체가 안 나옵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몫은 여기까지, 그리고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으니 그를 하나님이 쓰실 거야 인정하고 자신의 이름이 사라져가고 두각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이런 어떤 악한 마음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귀한 마음인가. 그런데 오늘날 이런 모습 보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그동안 해온 게 있는데, 그리고 내가 이 일에 얼마나 더 권위가 있는데 어찌 내 마음을 포기할 수 있겠는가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 앞에 굉장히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장등교회 온 지 이제 이번 달로 만 일 년이 돼가고 있습니다. 제가 시월 마지막 주에 내려왔습니다. 이제 이번 달 지나면 만 일 년이 되는데 너무나도 감사한 나날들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렇게 함께 여러분과 신앙생활한 지 일 년, 저는 원로 목사님을 종종 찾아뵙고 인사드리러 자주 갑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은 자그마치 이십 년입니다. 제가 여러분 만난 시간은 일 년입니다. 어찌 보면 저보다 원로 목사님께서 저보다 여러분 그리고 교회를 더 잘 아십니다. 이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그분의 자신의 영향력을 나타내고자 한다면 얼마든지 더 큰 영향력 나타납니다. 그런데 원로 목사님은 찾아뵐 때마다 제가 교회와 목사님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말뿐이에요. 다른 얘기 안 하세요.
만약 목사님이 이십 년을 내가 여기서 다 했는데 내가 우리 교인들의 얼굴도 이름도 다 아는데 많지도 않은 우리 그 영혼들을 내가 좀 마음이 더 마음이 있어서 그걸 놓지 않는다고 한다면 교회가 좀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한 일 년과 이십 년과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기도하고 양육했던 목사님의 영향력이 얼마나 더 크시겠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뵐 때마다 얼마나 겸손하시고 또 뵐 때마다 얼마나 제 마음에 큰 위안이 되는지, 시작하고 있는 이 어린 이 목사에게 힘을 북돋아 주면서 딱 한 거는 그래도 내가 인사는 가고 싶으니 절기 때만 꼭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말 한마디 하셨어요. 아니요 목사님, 아무 때나 편할 때 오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당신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아. 이는 저를 존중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상 제가 장등교회 올 때 원로 목사님이 되신다는 이야기 듣고 원로 때문에 전임 사역자가 교회를 떠난 교회를 제가 알아요. 그분이 교회를 끝까지 붙들려고 하다가 후임자가 왔는데 견디지 못해서 나가더라고요. 그와 같은 것을 가까이에서 보고 난 뒤에 내려오려니 원로 목사님에 대한 마음이 정말 쉽지 않았는데 실상 만나 뵙고 그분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귀한 분이 어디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찌 보면 제가 참 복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교인들도 제가 뵐 때 너무나 좋으신데 원로 목사님 또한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회하면서 원로 목사님이 행했던 이십여 년에 누가 되지 않으려고 또 교회를 더 아름답게 섬겨서 부흥케 하기 위한 그 부분이 이제 제게 몫이 되어졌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이런 귀한 만남들이 있어지기 위해서는 요나단과 같은 친구가 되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단과 다윗처럼 진정한 친구 관계는 상대방을 존경하고 또 겸손히 그를 위하여 희생할 때 가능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 세상에서는 자기의 유익을 위해 친구를 사귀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인생 살면 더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김으로 참다운 교제가 나타날 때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우리 장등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온 교회가 성도들이 다 한 마음으로 이와 같이 요나단과 같은 친구가만 되어줄 수 있다면 아름다운 교회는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모든 성도님들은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교우들을 사랑하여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고 또 진정한 친구를 얻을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